다락방만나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의 승천 그리고 재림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승천하실 때가 임박함을 아셨습니다. 그분은 영광의 정복자로서 전리품을 가지고 하늘 궁전으로 향할 것입니다. 그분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잠시 머무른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제자들에게 상기시키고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그들에게 당부하시고자, 그리고 그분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과 더욱 친숙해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승천 장소로 택한 곳은 그분이 자주 가셨던 기도의 장소 감람산이었습니다. 그 기슭에 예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잔을 마시기로 선택했던 겟세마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감람산 너머에는 예수님이 자주 찾으셨던 나사로의 집이 위치한 베다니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 감람산으로부터 승천하실 것이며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이 산 꼭대기에 그의 발이 머무를 것이라고 스가랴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감람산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문을 나올 때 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과 함께 성문을 빠져나가는 것을 놀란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렀던 예루살렘, 그러나 그분을 배반하여 못 박았던 그 예루살렘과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작별했습니다. 비록 그분이 이 세상을 떠날 것이지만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충성된 무리들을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을 다음과 같이 약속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은 그분을 대신하여 오실 성령을 통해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거할 것이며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감람산에 이르자 예수님은 산을 넘어 베다니 쪽으로 길을 인도하셨고 그곳에서 발길을 멈추시고 제자들을 한 군데 불러 모았습니다. 마지막 사랑의 눈빛으로 그들 모두를 일일이 둘러보시고서 손을 펴서 그들에게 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축복의 손을 펴신 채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예수님은 하늘로 서서히 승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갑자기 영광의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볼 수 없게 되었지만 하늘로 가시는 예수님을 보고자 제자들은 계속해서 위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무덤에서 부활하실 때 함께했던 그 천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이별한 제자들을 위로하고자 뒤에 잠깐 남겨진 천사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하늘로 승천하신 예수님은 육신을 가진 상태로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그 육신을 가지신 동일하신 예수님이 분명히 오실 것이기에 자신을 재림 예수라 주장하는 그 누구도 모두 거짓입니다. 그분이 가실 때처럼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며 모두가 보게 오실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제자 요한은 다음과 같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붙잡고 오직 복음 선교 사업에 충성했습니다. 그들은 그분의 재림을 결코 의심하지 않았고 마음에 큰 희망으로 간직하며 죽도록 충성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오십니다. 나는 그분을 맞을 준비를 오늘 하고 있는지요?